결과를 바탕으로 대상자를 선정해서 추진한 것인지요?
네, 저희가 작년에 대상자가 이천 명이었는데 작년에는 한 가지 검사 도구를 하다 보니 어, 이천 명 정도 모으는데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정서행동 발달 검사 도구를 기질 검사, 부모 상호작용 검사, 아동 발달 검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고 학부모의 선택권을 부여했더니 오천구백팔십사 명이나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이천 명을 선정하는 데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만 오 세 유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천 명을 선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세요. 그러면 전화 상담은 어떻게 이게 추진하십니까?
전화 상담은 그 검사 결과를 토대로 그 검사가 다 끝나고 나면 검사 결과를 토대로 상담사가 학부모랑 일 대일로 전화 상담을 실시하게 됩니다.
예, 여기 보면 삼, 오 세 유아를 대상으로 한 정서행동 발달 및 발달 검사 실시로 발달 지연이나 정서적 어려움을 조기에 발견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필요한 지원을 빠르게 연계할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래서 사후 관리 체계가 이제 강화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으로 그치면 안 되고요.
네, 그것도 이제 일 대일 전화 상담이 끝나고 나서 추후 좀 더 지속적인 상담이 필요하다 할 경우에는 또 개별 상담으로 연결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쪽에 관련된 예산이라든가 그런 것은 다 지금 시스템적으로 돼 있으신가요?
네, 이것도 유보통합팀에서 교육부 특교자금을 또 신청받아서 하는 거라서요. 올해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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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그, 어, 진로융합교육원 고은자 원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진로융합교육원 고은자입니다.
예, 어, 오늘 그 교육위원회가 열리지 않으면 천안 그 단국대학교에서 현재 지금 열리고 있죠. 그 진로 진학 박람회에 참여를 했을 텐데, 아, 아까도 말씀 잠깐 하셨는데 이, 어, 진로 진학 박람회를 통해서, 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어, 지금 어떤 뭐라 그럴까, 수혜라 그럴까요?
네, 네,
아니면은, 어, 좋은 효과를 얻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 진로 체험하고 좀, 어, 구분이 되는 행사입니다. 대입 정보 박람회. 그 제목에서도 알고 있듯이, 어, 올 이천이십육 년, 어, 대입을 앞두고 학생들에게, 어, 정보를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행사로 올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십 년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 대입이 좀 더 바뀌었습니다. 실은 그 무전공, 어, 선택도 있고 대학 예전에 전공을 선택해서 갔지만 그 확대되고 있고 또 의대 정원도 다시 원점으로 회귀가 됐고요. 그 다음에 면접 방법, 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학생들에게 정보를 제공해야만 아이들이 구월 십삼일부터 수시 원서가 접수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정보를 제공해서 아이들이 원하는 대학에 모두 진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고, 어, 이것이 없으면 우리 충남의 아이들은, 어, 서울에 있는 대치동이나 이런 곳으로 가서 상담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정보 박람회라고 생각을 해서, 어, 앞으로 더욱 그 확대가 되고 더 정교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서 아이들한테 도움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벌써 십 년이라는 그 긴 세월이 지났구만요.
네.
아, 그래서 십 년 동안에 많이 이제 진화를 거듭하면서 굉장히 이제 촘촘하게 잘 이렇게 하- 작년에도 제가 한번 참여를 해봤는데요.
네. 네.
다양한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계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백사십일 쪽 업무 보고에 촘촘한 진학교육 지원 강화 그 주제를 가지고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충남 진로 진학 상담센터를 아산에 추가 지금 설치 중이죠.
네, 네.
어, 배방도서관 학습동 일 층 동아리 교실, 어, 네, 현재 전기, 소방, 급수 등 설치 지금 완료됐고요.
네. 네.
구획 확정 후 벽 설치 뭐 진행 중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에, 센터 구축 과정에 문제는 없는지요?
아, 문제가 전혀 없고요. 아산 시장님께서도 적극 그 지원을 해주셨고, 어, 보통 넓이는 팔십팔 제곱미터 정도, 그러니까 아파트 팔, 어, 삼십사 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거의 그 내부 공사가 돼서 아마 이번 주면은 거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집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면, 어, 팔월 달부터 이제 개, 어, 개소식 준비를 해서, 어, 구월 일일자로는 우리 인력 교육연구사와 대입지원관이 두 명이 들어가서 일을 할 예정이고, 구월 초에 정식으로 개소식을, 어, 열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산시장님과 그 업무 협약을 마쳤습니다.
아, 예, 그 아산 어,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시나 보죠.
이상입니다. 네.
예, 예, 감사하네요. 어, 저 진로 진학 상담센터는 현재 몇 개가 이게 운영 중인가요?
네, 지금 상담센터는, 어, 이게 개별 맞춤형 상담으로 다섯 개에서 천안, 어, 여기 우리 내포에 하나, 서산, 논산, 계룡, 보령 이렇게 해서 다섯 곳에 있고, 어, 청양하고 태안이 좀 지원이, 그리고 나머지 설치가 안 된 데는 찾아가는, 어, 그 권역별로 찾아가는, 어, 상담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 올해로, 어, 태안하고 청양까지 이렇게 확대를 해서 전부 다 이렇게 권역별로 찾아가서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아, 권역별로 그럼 다 있게 되는 건가요?
예, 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예체능 계열 학생을 위한 센터 운영은 이것이, 이곳이 이제 처음인가요?
이 예체능 계열은 다른 거와 같지 않고 굉장히 그 실기 위주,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상담센터에서 어, 이렇게 상담을 해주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어, 예체능 계열 학생들에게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올해 특별히 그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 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선생님들을 모셔서 역량강화 연수를 하고 음악이면 음악, 미술이면 미술, 체육 분야 그렇게 어, 또 파트별로 개별 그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더 좋은 것은 이제 도교육청 체육, 체육과에서 또 체육인, 그 체육 학생들을 상대로 어, 저희가 어, 컨설팅을 해주고 해서 해마다 요런 그, 그 박람회 비슷하게 그런 프로그램을 또 지원을 해줘서 어, 조금이나마 그래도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아산에는 예체능 계열이 집중인가요? 아, 아산?
아니요, 아산은, 아산은 이제 천안 아산에, 천안하고 아산에서 천안 그 상담센터에서 아산까지 이렇게 지원을 나갔었는데 아산의 학생이 급속도로 팽창을 해서 별도로 그 센터를 개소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판단에서 어, 별도의 그 상담센터를 어, 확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기 천안 아산 학생들은 여기 예체능 계열 이걸 받을 수 있는데 저 충남의 다른 학생들은 어떻게 하나요? 멀리 떨어져 있는 학생.
어, 예체능 계열도 이제 상담을 원하면 어, 상담센터로 와서 받을 수도 있고, 예체능 계열은 그 특수성 때문에 어, 그 단위 학교 만약 일반고에서 예체능 계열로 대학을 가려고 하는 학생들은 저희가 이 여-, 선생님들을 연수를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의 지원도 받게 하고 우리 상담센터에 와서 상담을 통해서 또 안내를 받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말씀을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향후에는 어, 전문화된 공간 및 인력의 확보, 실질적 진로 프로그램 운영, 정보 접근성 확대, 교원 전문성 심화를 통해 센터의 기능을 진로 설계의 허브로 발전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 이 부분을 지금 말씀드렸던 이 부분을 잘 이렇게 아, 좀 담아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어, 장시간 이렇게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말씀 전반적인 것을 일 년 동안 또 이렇게 같이 노력을 해서 충남교육이 이렇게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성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유성재 의원님께서 십삼 개 직속기관 원장님 한 분 한 분께 어, 간단하나마 이렇게 궁금한 점 질의를 드렸습니다. 우리 평생교육원 관련해서는 어, 일요일 휴무의 불편을 느끼는 주민들께서 아마 민원을 어, 말씀하셔서 또 만족, 만족도 조사까지 하신 것 같은데 어, 만족도 조사가 어, 거꾸로 나온 것 같다라고 하는 취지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전 그 만족도 조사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열악한 시설에 뭐 일요일까지 나오셔가지고 거기 계시겠다라고 하시겠습니까? 저는 그 여론조사가 맞다고 보고 만족도 조사가 맞다고 보고 어, 그 시설 개선에 우리 원장님께서 앞장서 주시기 바라고 항상 그 예산상의 문제를 말씀하시잖아요. 충청남도 교육청의 예산은 항상 그 증액되고 있습니다. 예산은 있으니까 어떤 원장님께서 갖고 가시냐가 문제지 예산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충무교육원에는 독도 서해섬 주권 과정에 대해서 우리 유성재 의원님께서 질의하셨는데 어, 저는 우리 원장님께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래서 어렵다라기보다는 그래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독도 현장을 가보고 싶은데 못 들어갈 수 있어서 어려움도 있다라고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못 들어갈 때 못 들어가더라도 뭐 갈 때 가는 것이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해양수련원에 관련해서는 우리 유성재 의원님께서 초중고 해양캠프 운영의 애로사항에 대해서.